안녕하세요. 해피 퍼피데이! TeN TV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떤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왔냐면 말이죠.
뭐지 뭐지 하고 물으신다면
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.
짠! 오늘은 이 녀석에 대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과연 이 샤워기가 소음 부분도 적고 물튀김 방지와 엉킨 털도 제거를 해준다고 하는데 내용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채널 고정!
일단은 제가 이거 제품 살 때보다는 케이스는 좀 더 고급, 고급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음, 영문이랑 한글이랑 같이 있는데 한글로 나왔어. 어, 이것도 온오프 장치가 다 돼 있네요. 이쪽에 보면 온오프 할 수 있다는 이게 가장 좋았거든요. 저는 쓰-, 쓰면서 소음이랑 물튀김이 이제 가장 뭐 적합하게 나왔다는 제품으로 나왔다 해서 제가 지금 이걸 구매를 했는데 일단 한번 볼게요. 일단은 이 제품은, 음, 여기가 실리콘 실리콘이고 이 제품은 이거는 실리콘이 아니라 그냥 플라스틱. 여기도 온오프 다 달려있고. 어, 제 손이 작은 편이 아닌데 저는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. 이건 뭔가 좀 작고, 아 근데 이건 또 어떻게 보면 또 여자분이 쓰기에는 약간 클 수도 있긴 한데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이거 쓸 때 한 번씩 여기가 아팠거든요.
이 높이 부분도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이렇게 생긴 것보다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긴 게. 일단 한번 써봐야 알겠지만 일단 그립감이 이게 더 좋아요. 이렇게 해버리면 다 튀어요. 이 사방으로. 네, 이제 붙이면은 물튀김도 확실히 덜해요. 이게 실리콘이라 그런, 그런지 좀 더 물튀김이 덜한, 덜한 것 같아요. 이게 소, 소리가 안 나는, 안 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소리가. 살짝 해도 이 정도? 아까보다 확실히 소리가 더 줄, 줄어든 것 같아요.
그 밖에 샴푸 잔여물과 엉킨 털 제거 등 여러 가지로 있지만 그래도 직접 체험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특별 게스트를 불러봤습니다.
유보니!
어? 어라? 뭐, 뭐라고요? 뭐, 뭐라 했나?
보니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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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또 오줌 쌌다. 에이.
목욕하는 거 싫은데 그거 아프잖아요. 몰라? 평소보다 아프지가 않네?
이 친구들이 목욕 받는 자세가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돼도 소리가 안 나니까 일단 친구들이 좀 더 받는 데는 거부감 덜 할 것 같아요. 본인은 얌전한 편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 더 얌전해진 것 같아요. 그때 말한 수제 비누, 수제 비누, 천연 비누. 물론 기계가 찍었겠죠? 색소 같은 거, 화학 같은 걸 안 넣어서. 어, 물론 기존에 나와 있는 샴푸들도 좋은 제품 많은데 그래도 사람도 천연이 더 좋고, 이거는 전 실제로 샤워할 때 쓰고 있어요. 이걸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생긴 똑같은 다른 걸. 근데 이거는 이 제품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는 그 나무 성분 중에 피톤치드 성분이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들어간 제품이라 강아지를 목욕할 때 뿌려주고 알러지 있는 친구들한테는 진짜 좋아요, 이거. 물론 이것도 피톤치드가 들어가 있는데 여긴 피톤치드 오일이 들어가 있고 여긴 피톤치드 원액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인위적인 향은 안 나요.
그래서 혹시나 이제 호텔 친구들 와서 목욕하거나 저희 애들 목욕시킬 때는 저는 무조건 이렇게. 근데 물론 애견 샴푸 쓰는 게 가격은 더 저렴하고 가격, 가격이 저렴한 건 맞는데 제가 효, 효과를 봤을 때는 이게 더 훨씬 더
음.
비싸긴 하지만 훨씬 더 좋아요.
아, 시원해라. 다음에 또 목욕하고 싶어지는걸?
그러니까 기존에 썼을 때 붙였을 때는 소리가 안 나는 건 사실이에요. 근데 이걸 조금만 떼도 뗐을 때 소리가 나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소리 나는 거는 어떤 제품이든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붙였을 때 소리 안 나는 것만이라 해, 만으로 해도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
Nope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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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유, 참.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이 제품 써본 결과 어, 이 제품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 제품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가장 좋은 부분은 플라스틱과 실리콘. 어, 친구들이 조금 놀리지 않고 목욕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이 온오프 부위도 확실히 더 커서 더 편한 것 같고, 전체적으로 그립감 같은 건 더 커서, 저는 손이 커서 더 커서 좋은 것 같아요. 이 제품은. 제 기억으로는 이 제품을 한 삼만 원 안 되는 돈으로 구매한 것 같은데 그 가격이라면은 나쁘진, 좀, 나쁘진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이제